날씨가 진짜 엄청 더워요. 친구 한 명이 전역을 하는 날이에요, 군대를. 저랑 친구들이랑 이제 궁동에서 한번 만나서 밥 먹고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볼까 해요. 오늘도 날씨가 한 삼십삼 도쯤 되는 것 같은데요. 음, 비 온다고 하던 것 같긴 하던데. 선크림을 바르고 나올 걸 그랬나? 아, 매미 소리. 이거 좀 이게 나 유튜브 영상으로만 봤을 때는 되게 이런 게 되게 쉬워 보였는데 카메라 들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얘기하려고 하면은 좀 사람이 이렇게, 아, 뭐야, 사람이 없을 때만 <laughs> 이야기하게 되고 좀 사람 있으면 좀 나는 저, 저는 약간 그런 생각 안 했는데 난 되게 좀 외향적이진 않아도 내성적이진 않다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사람이 소심해집니다. 지금 내 뒤에도 사람이 혹시 있을까? 사람 없네, 다행이다. 이렇게 약간 걱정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저기 보이는 저 달 같은 거 보여요? 저게 저희 대전에 있는 충남대에서는 좀 유명한 카페인데 뭐 여자애들이 인스타 이런 데다가 많이 올리더라고요. 달이랑 같이 있는 사진. 난 뭐 별로 예쁜지 모르겠던데. 이제 저게 제가 다니는 학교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궁동이고 애들이 주로 사는 데예요. 어, 놀기도 저쪽에서 많이 놀고요. 선착순으로 오는 애한테 한 명 이거 하나 사주려고요.
오. 선착순.
왜냐면 우리가 한 시까지였다 이거.
이런 거 다 감안하고 나와도 늦어버리네.
아우, 너무 더워 죽는 줄 알았다.
왜 걸어와?
나 바지가 없다.
어?
바지가 짧은 거나 여름 바지가 없어서.
아니 왜 걸어가냐고 물론 바지가 없다.
동문서다.
어디야 어디야?
동문서다. 야, 이렇게 딱 차렷자세 했을 때 배꼽이랑 이거 접히는 거랑
전용 모구만. 응.
팔이 짧지 않은 거래.
뭐라고?
팔이 긴 편이지.
뭐라고?
배꼽이랑 응. 이거 접히는 거랑 거의 일자면 팔이 긴 거라는데. 나 배꼽이 한참 아래인데?
나도 배꼽이 한참 아래인데.
얘도 배꼽이 한참 아래.
배꼽이 당연히 한참 아래야.
어?
배꼽이 당연히 한참 아래야.
나 배꼽 여긴데?
근데 여기 접히잖아.
응.
그럼 엄청나게 야, 야 이게 사람이 되나?
어?
사람이 이게 더 길 수, 이게 더 미칠 수 있나?
그니까 팔이 긴 사람이야.
팔, 팔 긴 사람 그러니까.
나중에.
밥, 밥 여기 셋 시켰어.
와 아 이거 여기다. 뭐야 진짜. 진짜 여기 있어. 진짜 여기 있어. 진짜 여기 있어.
야, 쓰러져.
너가 이거 잘 얘기해.
야, 니 무슨 급이야?
할줄 아나?
슈퍼미들. 슈퍼미들. 어, 언제 나와? 십일 일? 본선, 본선 십일, 예선.
꿀팁이 손을 이만큼 하는 게 아니라 더 올려서 하는 거 하는 거야.
어디서 해? 어디서 해?
밑에 감싸는 게 아니라 뚜껑을
이번 다음 달 십 일에 말하는 거야.
어.
근데 어디서 하는지 몰라.
일단 신청. 이거 다 끼니까 안 아파 생각보다. 일단 그 세게 그 메스라고 해가지고 손 이렇게 꽉 안 쥐고 손 펴고 이렇게 탁 하면 별로 안 아파. 서로 그렇게 하면 돼. 좀 흥분한 친구들 만나면 존나 조심해.
근데 맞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저기. 미안, 아니 아니 처음 갔다 저기. 처음 갔다 맛있게 줄게.
아, 존나 웃겨.
그러면 한 명이 만 삼천 원, 나머지가 얼마라고?
만 천 원. 만 천 원. 이천 원짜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친구가.
설마 내가 걸리겠냐?
가위바위보.
친구가.
가위바위보.
친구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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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위바위보. 오예.
오케이. <laughs> 밥을 다 먹었고 이제 볼링을 치러 가려고 합니다.
살짝 골프
하얀색이어서 어, 그런 느낌이야.
아니 난 예쁜 것 같은데.
달라 그래 저는.
보라색 컨셉.
보라색이.
둘이 뽑아.
아 근데 밸런스가 좀 맞아야 된다.
둘이 뽑으면 돼.
아 그래, 일단은 꼴등을 한 번씩 가자.
아, 갑자기 비가 오네.
소금장 유튜브 보고.
우산을 다 일기예보 이렇게 챙겨 보시는구나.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비가 좀 그쳐서 현준이 집에 있다가 제 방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이게 처음 브이로그인데 나름대로 친구들하고 재밌게 노는 영상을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저랑 제 친구들이 이렇게 그냥 노는 모습이랑 제가 살아가는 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들, 그렇게 해서 일상들을 앞으로 브이로그에 담을 예정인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첫 브이로그라서 뭐 별로 생각 없이 이렇게 그냥 막 찍긴 했는데 앞으로는 더 나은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Yeah. You know who I am. I'm on a Dixxy track today.
Life is, is just always mysterious and surprising, and all you never know what's around the next corner. You, you never you never know what's around the next corner.
Cool night. Killed this one, Dixxy.
So.
Dixxy got me chilling on a cool night. You know the kind of night when everything feels right. The kind of night that makes you wanna light a bonfire. Grab a drink with your friends and you'll feel inspired.